중국은 지난 20여 년간 미국과 서방에 대응하기 위해 나름의 국제 질서를 구축해왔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나토와 G7 같은 글로벌 제도에 대항해서 중국 중심의 다자 협력 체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브릭스와 상하이 협력기구입니다. 브릭스는 경제 중심의 연대이고 상하이 협력기구는 경제안보 복합협력체에 가깝습니다. 상하이 협력기구는 2001년 중국 상하이에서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출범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테러와 극단주의에 공동 대응하는 안보협력체로 출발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미국이 주도하는 나토에 대응하는 지역 안보 전략 틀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지금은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인도, 파키스탄, 이란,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등이 정식 회원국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몽골, 벨라루스, 아프가니스탄 등은 옵저버로 참여 중입니다. 올해 2025년 8월 31일부터 9월 1일까지 2일간 중국 텐진에서 상하이 협력기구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름은 상하이 협력기구지만 매년 열리는 회의의 장소는 다양합니다. 이번 회의에서 주목할 만한 이슈는 러시아와 중국 간 시베리아의 힘2라는 파이프라인 건설에 대한 협의 재개였습니다. 러시아가 자국 북서부 야말 가스전에서 생산한 천연가스를 몽골을 거쳐 중국으로 수출하기 위한 파이프라인으로 유럽 대신 아시아로 가는 새로운 에너지 축을 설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시베리아의 힘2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미 운영 중인 시베리아의 힘1의 후속 사업입니다. 시베리아의 힘1은 2019년부터 상업운전을 시작해 현재 연간 38 BCM의 가스를 중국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LNG로 환산하면 약 2,800만 톤 규모에 해당하는데 러시아 동부 야쿠츠크 인근 가스전에서 직접 중국 동북부 헤이룽장성으로 이어지는 루트입니다. 반면 이번에 논의된 시베리아의 힘2는 러시아 서부 야말 반도에서 출발하여 몽골을 지나 중국 북부로 연결되는 노선으로 전혀 다른 루트입니다. 즉 동부 가스전이 아니라 서부 가스전에서 중국으로 가는 첫 파이프라인이 되는 셈입니다. 야말 가스전은 원래 유럽 수출의 핵심 기지로 독일로 향하는 노드스트림의 주요 가스 생산 기지 중 하나였습니다. 야말 가스전은 북극 항로와 가까운 지리적 이점을 갖고 있어 LNG 형태로 북극해를 지나 한국, 일본, 중국 등에 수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노드스트림이 멈춰섰고 러시아는 그 물량을 중국으로 돌리는 전략을 채택한 것입니다. 이번 시베리아의 힘 2의 용량은 연간 50 BCM으로 이는 노드스트림 1, 2가 각각 55 BCM인 것을 고려하면 노드스트림 1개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유럽을 대체할 만큼의 물량을 아시아로 옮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셈입니다. 현재 계약 가격이나 구체적인 조건은 아직 협의 중이지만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유럽 대신 아시아와의 장기 공급 계약을 확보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중국은 러시아로부터의 시베리아의 힘 1에 이어 시베리아의 힘 2를 통해 천연가스 수입을 늘리면 LNG보다 저렴한 가격에 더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중국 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격 협상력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도 중국에만 의존할 수는 없기 때문에 향후 한국, 일본, 대만 등 동북아 시장에도 LNG 또는 소규모 파이프라인 형태로의 공급 확대를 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미국 모두가 우리나라에 천연가스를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에너지 외교를 잘 펼친다면 오히려 가격 경쟁력과 공급 안정성 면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석탄에서 천연가스로 빠르게 전환한다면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미세먼지도 일부 완화되는 긍정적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